안녕하세요. 누나랑 지금 신사동 엽떡 가고 있어요. 매운 게 땡겨가지고 더울 때 매운 거 더 먹어줘야 돼요. 일단 엽떡을 먹으러 갈게요. 자, 여기 엽떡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. 엽기오뎅, 덜 매운맛, 햄 추가, 치즈 추가, 모듬튀김, 그리고 주먹밥. 여기 원래 쿨피스 아니야 이거? <laughs> 이게 2인분이야? 진짜 많아요. 진짜 많아. 여기 이거 치즈 추가할 맛이 있네 여기. 양도 많고. 우와, 진짜 부드러워 보여. 맛있겠다. 먹어볼게요. 저어서 쩐다 쩔어. <laughs> 장난 아닌데 치즈? 이거 너무 길어. 그냥 먹어야겠다 이거.
엽기 반반은 뭐야?
정말.
닭발이랑 떡볶이랑 섞어서 나온대요?
진짜 매워. 혓바늘 나겠는데?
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다고.
이거 한 3인분 나온 거 아니야? <laughs> 내 손보다 커. 봐봐.
튀김을 여기 넣어도 되나? 마음에 안 들게. 찍어 먹어야 맛있는데.
아, 아니, 아니 왜 저보다 되는지 모르겠어.
나는 착한 맛 나오면 거기다.
아, 나랑 동갑. 나 자꾸 나 27살. 26살.